안녕하세요. 최영옥다육하우스입니다. 해가 많이 길었어요. 지금 시간이 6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요. 저는 어제 오늘 대청소를 했어요. 하우스 안에 이중으로 비닐 쳐주고 했던 그런 거, 이런 거, 바이솔 종류도 하우스 안에 들어있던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이제 날씨가 이제 따뜻해서 밖으로 이렇게 다 내놓은 상태고요. 하우스 안에 있어서 바이솔 상태는 건강해요. 건강하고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자연바람 맞으면서 비 맞고 하면은 또 이렇게 한참 또 예뻐질 거라 생각이 되고요. 여기 안쪽에는 제가 조금 대청소를 하면서 환경정리를 조금 했어요. 이 하우스 이중 비닐 치느냐고 이 안에다가 안쪽에다가 다 몰아놨던 다육아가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더 큰 거는 좀 햇빛 많이 보여줄 애들은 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안으로 꺼내놨고요. 이쪽에 바이솔, 이쪽에 요 아이는 굉장히 많이 컸어요. 참 삼색 바이솔인데 이게 색깔이 굉장히 환상적이고 예쁜 색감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여기 이쪽에 이제 아이들 햇빛에 바람 쐬고 그러면 많이 건강해질 것 같고, 좀 이제 더 이제 봄다운 날씨에 이렇게 이 애들이 뿌리도 좀 활착을 해서 건강하게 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세상에 이중 비닐 쳐주고 그 안에서 그냥 그렇게 막 먼지고 뭐고 아주 대청소를 한번 싹 했더니 아주 말끔해진 그런 느낌이고요. 속이 다 시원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요쪽에 이제 <clears throat> 에오니엄들로 요쪽으로 이렇게 입구 쪽으로 이렇게 꺼내놨어요. 자리도 비좁고 해서 요 아이들 햇빛도 많이 보고 바람도 많이 쓰이고 그래라고 요렇게 안쪽으로 나눈 상태고요. 여기 아이들도 어제 이제 물을 조금 듬뿍듬뿍 줬어요. 이 아이들이 며칠 됐다고 또 물 먹은 지가 오래된 이제 하엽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좀 줬고요. <laughs> 여기 앞쪽에 이 아이들 이렇게 해놨는데요. 제가 이것 좀 보여드릴까요? 요게 제가 작년 가을에 심은 무인데요. 무가 이렇게 몇 개가 그냥 너무 이게 뿌리가 시원찮아서 그냥 이렇게 내놨더니 하우스 가생에다 내놨더니 이렇게 좀 통통해지고 먹을만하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쪽에 있는 데다가 상추씨를 조금 뿌렸더니 아주 상추가 좀 먹을만하나 모르겠네요. <laughs> 이쪽에다가 이렇게 상추를 좀 뿌려놨답니다. 아삭이 상추. 여기 이쪽에도 이제 많이 물을 듬뿍듬뿍 줬더니 얘네들이 이렇게 이제 조금 성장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중이고요. 요 애들은 정말 이제 예뻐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바이솔 종류가 이제 예뻐지는 느낌이고요. 여기 붉은 바이솔도 이렇게 송이가 많이 컸죠. 송이가 많이 컸고요. 여기 멘도사가 꽃대가 하도 많이 올라와서 제가 이렇게 그냥 조금 꽃대를 잘라주다가 말았는데 이렇게 꽃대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대충 위에 가운데 것만 좀 이렇게 따준 상태고요. 이쪽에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시간에 이렇게 또 이렇게 다육이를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다육이가 또 색감이 더 짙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기 꽃 이쁘죠? 라디칸스. 정말 예뻐요. 그죠? 여기 푸베센스. 여기 서스타는 이제 요런 아이들은 이제 꽃대를 조금 정리를 조금 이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꽃대로 꽃을 피우느냐고 얘네들이. 이렇게 조금 이제 시들어가는 애들은 이렇게 꽃을 정리를 해가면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이쪽에 여기 원숭이꼬리 선인장도 이제 이렇게 비닐을 열어놨더니 얘네들이 통풍이 잘 돼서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다글하게 더 잘 다져지면서 이렇게 잘 예쁘게 클 것 같아요. 와, 페리도트 꽃이 이렇게 많이 만개를 했네요. 아유, 예쁘다. 또 페리도트고요. 샹그릴라고. 지금 저희 하우스 온도가 15도네요. 습도는 20%고. 아, 이중 비닐에 이렇게 싹 벗겨내고 대청소를 한번 했더니, 아, 조금 이제 속이 다 시원하고, 아, 이제 살균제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 살균제, 살충제는 저번에 줬는데, 살균제를 한번 또 이렇게 싹 한번 주고, 물관수 삼아 이렇게 듬뿍듬뿍 그렇게 줘야 될 것 같고요. 와, 여기 호박젤리가 굉장히 예뻐졌네요. 하엽을 만드는 거 보니 뿌리 활착이 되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 여울별은 새로 이제 이렇게 식재를 해줘서 이렇게 심어준 아이고, 아직 첫물도 못 먹었어요. 이 아이는 한 이틀 정도 더 있다가 첫물을 한번 이제 살짝 줄 거고요. 파미손이 아, 이쁘다. 그쵸? 이쪽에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고요. 어우, 점점점 어두워지니까 아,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아가들, 환경정리한 아가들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자리를 비웠더니 좀 자리 공간이 조금 있어요. 자리 공간이 있는데 저쪽에 이제 위에 있는 아이들 또 손볼 거는 손보고 또 분갈이 할 거는 분갈이 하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빈 공간으로 이렇게 조금 내려올 거고요. 이쪽에도 아, 여기 라이트 피그라, 아, 경화금, 와, 경화금이 아주 이렇게 노란 게 예쁘죠. 아우, 이 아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강이만 보다가 이렇게 노랑이를 이렇게 보니까 또, 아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노란 애를 여기 좀 가운데다가 좀 섞어 놓으면 더 예뻐 보일 것 같아요. 여기 박화장 이제 꽃이 많이 이렇게 지고 있어서 이 위칸으로 제가 조금 옮겨 놓은 상태예요. 위칸으로 조금 옮겨 놨고요. 이제 꽃을 이제 웬만하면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노란 게 예뻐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있다가 꽃대 정리를 조금 해줄 거고요. 아우, 요 아이도 예쁘죠, 염자. 아우, 세상에. 아니, 이 라인이 더 짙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굉장히 많이 짙어진 모습이네요. 더스티 로즈 이렇게 있고요. 오렌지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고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조금 이렇게 잎장이 하엽이 조금 생기고 있는 중이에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잘 있는 거고, 드로잉은 굉장히 건강해 보이죠. 여기 당임금은 조금 이제 잎장 좀 키워서 이렇게 멋지게 한번 키워봐야 되겠어요. 온슬로우가 고사리밭이 됐네요. 꽃몽오리가 아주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많이 올린 상태고요. 정말 이게 온슬로우 꽃도 자세히 보면 굉장히 예뻐요. 꽃망울이. 요쪽에 창종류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이뻐져 가고 있어요. 지금 햇빛을 바라보느냐고 얘네들이 삐딸락하게 이렇게 크는 모습이네요. 얘네들 다시 방향을 조금 틀어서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햇빛을 바라보느냐고 얘네들이 진작에 돌려줬어야 되는데. 참, 아주 기구만장하게 크고 있네요, 얘네들이. 아유. 참. 와. 레드 환타지아가 이렇게 아주 색감이 짙은 색을 올려주고 있네요. 이쪽에 하엽을 한쪽에서만 하엽을 만들었네. 여기 이렇게. 로사로아, 아, 예쁘다. 그리고 여기 청법사랑 저기 핑크 마녀 철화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올려놨어요. 얘네들도 이렇게 이제 바람도 많이 쐬고 그래야 돼서 이쪽으로 옮겨놨고요.
백운무 꽃이 피었네요. 와, 여기 한 송이가 피었네요. 지금 봤어요. 이쁘다. 이제 얘네들 꽃도 오래가고 아주 이렇게 키워볼 만한 아이예요. 백운무. 그리고 멜로우 옐로우가 왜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이렇게 벌어졌지? 아유, 얘네들 또 물고픈가 보다. 둥근잎 비치우리대도 약간 조금 물고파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아이는 꽃 좀 보려고 제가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안 잘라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커스피닷컴이고요. 여기 수련도 꽃망울이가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모습이네요. 여기 청키도 이렇게 꽃대가 그냥 있죠. 제가 이렇게 정리를 안 한 상태고, 여기서 이렇게 들판을 보니까 또 논이 또 휑하니 보이네요. 와, 여기 둥근잎 비치우리대 보세요. 세상에 밑에서 이렇게 아가 자구가 아주 바글바글 올라오더니 굉장히 많이 키워낸 모습이에요. 어우, 세상에. 아우, 예쁘다. 얘 밑에서 소복하면은 또 얼마나 예쁘게요. 그죠? 아우, 예쁘다. 여기도 분지를 해서 이 뒤쪽으로 있는 잎장이 분지를 해서 이렇게 큰 거고요. 아우, 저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아, 여기 아르케인이 여기 꽃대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아주 노란 꽃이네요. 이거는 노란 방울꽃 같이 생겼어요. 이쪽에 아이들도 여기 저 아래 있던 거를 이쪽으로 잠깐 위치 변경을 조금 해놨고요. 이 아이는 이제 새로 펜지 백금인데 새로 심어서 이렇게 둔 아이고, 여기가 약간 반그늘이라 이쪽으로 옮겨놓은 상태예요. 아유, 엘린 예쁘다. 엘린 색감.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 벌써 어둑어둑 해지는 그런 시간인데, 오늘도 이렇게 대청소 소식을 여기서 전합니다. 다음에 예쁘게 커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